컬러리스트 실기 이 교시 과제 중에 감성배색이라고 있는데요. 이 감성배색에 해당되는 실기 문제도 다 공개가 되었죠. 삼십 회가 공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공개 문제에서 지금 시험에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즉, 어, 여러분이 어, 삼십 회에 해당되는 공개 문제 중에서 한 회를 실제 시험장에서 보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문제가 다 공개가 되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시험, 어, 준비하시는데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과거보다는 좀 수월해졌다라고 생각을 합니다만 그래도 이 삼십 회에 해당되는 문제를 다 보고, 그쵸? 대비한다는 게 또 만만치는 않은 것 같습니다. 삼십 회에 해당이 되는 공개 문제를 활용을 해서 감성배색 과제를 이제 어떤 식으로 준비하면 좋을지 그 과정에 관련되어서 실 김쌤의 컬러리스트 실기 교재를 활용을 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 강의에서 제안 드리는 방법으로 감성배색 과제 잘 준비하시고요. 합격을 위해서는 감성배색 과제는 정말 일 점이라도 깎이면 안 됩니다. 컬러리스트 자격증 독학 합격을 돕는 컬러리스트 김쌤입니다. 본 강의는 김쌤의 컬러리스트 실기 교재와 온라인 강의를 바탕으로 해서 제작되었습니다. 기사 감성배색 과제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공부해야 될 내용들 차례대로 이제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색조에 관련된 개념 이제 공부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색의 삼속성 하고 나서 바로 색조에 관련된 개념 이제 공부하신 분들도 계시고요. 혹시 하지 않았다면, 어, 색조에 관련된 개념들 공부하시고요. 그리고 이제 색조 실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실기 가이드 교재에서는 색조 실습 두 종류를 할 수 있게끔 이제 준비가 되어 있어요. Hue and Tone 백이십, 어, 그 색조 체계에 의한 색조 실습도 하실 수가 있으시고요. 그리고, 어, Hue and Tone 백오십오 색조 체계를 활용을 해서 또 색조 실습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컬러리스트 실기, 어, 전용으로 사용되는 색종이는 이렇게 두 종류의 색조 체계로 좀 분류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 제가 다 준비를 했으니까 여러, 한번 해보시고요. 어떤 공통점이 있고 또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한번 또 비교해 보는 것도 색채 공부하면서 또 새롭게 배울 수 있는 내용이라고 생각합니다. 색조 실습을 하실 때는 교재의 색조 실습 과정이 이렇게 쭉, 어, 설명이 되어 있어요. 크게 어려운 내용은 아니니까 읽어보시고요. 그리고 이제 색조 실습 하시면 되겠습니다. 색조 실습을 이제 하시고 난 다음에는요. 어, 실기 가이드 교재 육 장에 보면 색채 조화라고 하는 부분이 있고요. 어, 이 부분에서 이제 배색하는 방법에 관련된 내용들을 배우게 됩니다. 기사 같은 경우에는 산업기사와는 다르게 뭐 유사 색상으로 배색하세요.
대조 색상으로 배색하세요. 이렇게 어떤 방법으로 색을 조합하라라고 하는 문제는 없지만 배색 의도 작성할 때 이 색을 조합하는 방법을 반드시 서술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육 장에서 배색 형식과 이제 배색 기법에 해당이 되는 모든 내용들을 어, 꼭 공부를 어, 하셔야 됩니다. 아셨죠? 그리고 이제 기사 같은 경우에도 separation 배색 같은 경우에는 어, 이십 회차 이 번 문제에 보면은 어, separation 배색으로 어, 부각되도록 배색하시오라고 이렇게 직접적으로 또 배색 방법이 제시된 문제도 있기는 해요. 근데 이게 산업기사처럼 어, 매번 문제마다 이렇게 제시되는 게 아니라서 어쨌든 separation 문제는 한번 출제되었다라고 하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배색 방법까지 이제 공부를 하고 난 다음에는요, 이 기사 감성배색 과제 공개 문제 삼십 회를 이제 한번 다 살펴보셔야 되는데요. 기사 감성배색 공개 문제를 다 살펴보기 위해서는 실기가이드 교재 팔 장에 있는 색채 이미지 분석 및 표현 실습을 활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색채 이미지 표현 분석 같은 경우에는 배색 이미지 스케일을 기반으로 해서 열두 개의 종류에 해당되는 이미지들을 배색을 하는 이제 실습인데요. 이 이미지 스케일을 기반으로 해서 삼십 회 공개 문제를 어, 분류를 했습니다. 기사 감성 배색 과제를 삼십 회 다 보는 건 너무 중요합니다. 거기서 문제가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어, 이거를 이제 분류를 할 때 무엇을 기준으로 분류를 하면 좋을까라고 고민을 했는데 각 문제에 해당되는 예시 답안이 유사한 것들로 좀 분류를 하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제가 이 이미지 스케일을 활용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문제를 쭉 보면 어, 귀여운 이미지 쪽의 카테고리가 예시 답안으로 제시할 수 있는 문제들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 그, 이, 그 문제들을 귀여운 이미지 카테고리로 분류를 했다라고 여러분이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미지 스케일에 보면 총 열두 개의 형용사를 이제 대표 형용사로 해서 이미지를 이렇게 분류를 했는데요. 예를 들어서 귀여운이다라고 하는 거는 어, 이러한 형용사들도 관계가 있고요. 그리고 이 이미지에서는 이러한 색채들이 영향을 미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러한 색을 가지고 배색을 하면 귀엽고 사랑스럽고 따뜻하고 아기자기하고 뭐 로맨틱하고 이런 다양한 이미지들을 만들어낼 수 있다라고 참고를 하시고 여러분이 실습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감성배색 귀여운 이미지가 예시 답안으로 제시되어 수 있는 문제들 같은 경우에 어 제가 이렇게 좀 분류를 했는데요. 십 대에서 이십 대 여성의 주요 고객인 코스메틱 소품을 이제 아기자기하고 귀엽게 표현하라고 했는데요. 이 문제 풀 때도 해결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여린 소녀 같은 이미지, 그쵸? 그리고 뭐 달콤하고 새콤한 이미지들, 그리고 아기자기하고 달콤한 어, 과자를 만드는 집과 어떤 몽환적인 이미지가 연상되도록 배색해라. 이런 게 다 귀여운 이미지고 카테고리 안에서 해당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들을 풀 때는 실기 가이드 교재에서 귀여운 이미지에 해당이 되는 어, 형용사들 그리고 어, 색채들을 참고로 해가지고 배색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귀여운 이미지를 위한 배색 연습에 보면 삼색 배색 그리고 이제 오색 배색이 있습니다. 삼색 배색 같은 경우에 이제 제가 이렇게 배색을 제시를 했어요. 여러분이 색종이를 가지고 한번 이제 붙여보시고요. 색 이름 그리고 이제 배색 관계들도 한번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요 실습을 이제 마치시고 나면 어, 자유롭게 여러분이 이제 빈칸을 채우셔야 되는데 요 과정에서 여러분이 이제 공개 문제를 활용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배색을 하기 전에 제일 먼저 설정해야 되는 게 컨셉입니다. 즉 형용사로서 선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컨셉을 설정을 하실 때 앞서서 여기 이 어휘들 자체도 공개 문제에 다 출제된 것들이거든요. 그래서 이 어휘를 참고를 해도 되고요. 공개 문제를 여러분이 옆에 두시고요. 귀여운 이미지가 이제 예시 답안으로 뭐 분류된 문제들을 한번 쭉 읽어보시고요. 그리고 그 문제 중에서 여러분들이 좀 컨셉으로 정해서 하고 싶은 문제가 있다면 그 문제에서 제시한 형용사 어휘들을 컨셉으로 설정을 하셔서 배색 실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아기자기하고 귀염도 좋고요. 여린 소녀도 좋고요. 어, 십육 회차 일 번에 보면은 음, 이십 대 여성을 위한 케이크의 달콤하고 새콤한 이미지를 이제 표현을 하라고 했는데요. 이 달콤함을 또 컨셉으로 해서 오색 배색이나 삼색 배색을 어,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귀여운 이미지 배색 실습을 하면서 꼭 익히셔야 될 게 뭐냐면 귀여운 이미지가 예시답안이 될 수 있는 공개 문제는 이러이러이러한 문제들이 있구나라고 하는 것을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즉 문제에 좀 익숙해지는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백이십 문제를 한 문제 한 문제 달달달 외우기에는 너무 많잖아요. 그런데 예시답안이 유사한 문제들끼리 이렇게 분류를 해놓고 보면 이 문제들에서 보면 좀 공통점들이 있죠. 그쵸? 그래서 아, 이러한 내용들은 이 귀여, 귀여운 이미지에 관련된 형용사와 배색 이미지를 가지고 어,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겠다라는 식으로 기억을 하시고요. 일단 어, 이 귀여운 이미지에 관련된 실습을 하면서는 문제, 공개 문제를 좀 익히는데 중점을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귀여운 이미지부터 시작을 해서 뭐 경쾌한 이미지들, 그리고 이제 가을에 해당이 되는 뭐 내추럴한 이미지, 우아한 이미지들, 그리고 점잖은 이미지, 모던한 이미지까지 여러분들이 다 실습을 해보실 건데요. 번호가 제시되지 않는 배색들을 이제 실습을 하실 때 제일 먼저 뭘 생각해야 되죠? 예, 컨셉을 설정하셔야 됩니다. 형용사 어휘로서 컨셉을 설정을 해야 되는데요. 이때 공개 문제를 좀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색채 이미지 표현 실습을 이제 마치시고 난 다음에는요, 컬러리스트기사 삼 과제 감성 배색 실습 과정에 관련된 내용이 교재에 수록이 되어 있습니다. 공개 문제 이 회에 해당이 되는 음, 기출문제를 바탕으로 해서 색선정과 배색의도 작성에 관련되어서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이 교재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색선정과 그리고 배색의도 작성 방법에 관해서 배우시면 되겠습니다. 기사 감성 배색에서도 배색의도 작성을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십니다. 배색의도 작성을 하실 때는 우선 실기 가이드 교재에 소개하고 있는 이 네 가지 요소를 충분히 숙지를 하시고요. 그리고 이 네 가지 요소를 바탕으로 해서 배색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이 네 가지 요소를 배색 의도에 작성을 하시면 되는데, 글을 작성할 때 순서는 어, 네 가지 요소가 지금 일, 이, 삼, 사 이렇게 소개가 되고 있는데요. 이 순서 그대로 문장으로 만들어서 서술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기사 감성배색, 배색 의도 작성 방법에 관련된 강의는 별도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 강의 잘 참고하셔서요. 배색 의도 작성해서 일 점이라도 깎이지 않고 좋은 점수 받으시고 꼭 합격하시는데 도움 받으시면 좋겠습니다. 감성배색 과제 같은 경우에는 단 한 번 정도 체크를 받아도요. 어, 굉장히 실력이 쑥쑥 느는 것 같습니다. 감성배색에서 색선정과 배색 의도 부분이 자신이 없다면 감성배색 과제 체크 수강도 추천해 드립니다. 기사 감성배색 과제 색선정과 배색 의도 부분을 이제 공부하고 나신 다음에는요. 어, 실기 가이드 교재에 수록되어 있는 감성배색 그 기출문제, 어, 공개 기출문제도 괜찮고요. 여러분들이 또 다운로드 받은 공개 문제를 어, 풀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실기 가이드 교재에서는 공개 문제에 해당되는 예시 답안이 교재에 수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교재에 수록되어 있는 공개 기출문제 먼저 좀 풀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공개 기출문제 어, 한두 회 정도 풀어보시고 난 다음에는요. 어, 공개 문제 정리한 자료를 바탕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예시 답안을 이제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예시 답안 만들기에 관련된 내용은 이제 별도의 또 강의를 어, 준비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십 회에 해당되는 공개 문제를 한꺼번에 다 좀 보시고 시험장에 갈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실기 가이드 교재의 내용을 활용을 해서 예시 답안 위주로 문제를 분류해서 자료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이 자료를 활용을 해서 예시 답안을 다 잘 만드시고요. 꼭 억울함 없이 어, 문제 잘 푸시고 어, 기사 또 실기도 꼭 합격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